안녕하세요. 오룡 아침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남악 신도시에 있는 오룡지구 호반써밋 삼 차 내부 구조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부 어, 준비된 영상은 삼십삼 에이 타입입니다. 방이 네 개이고요. 방이 작은 방이 세 개, 안방 한 개인 방이 네 개인 구조입니다. 어, 현관 입구에서 욕실, 작은 방, 작은 방, 거실, 안방. 네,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어, 세대 내부로 들어가는 것부터 촬영할게요. 자, 여기는 이제 현관입니다. 현관, 현관이고요. 지금 좌측이 팬트리장이고요. 우측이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신발장, 우측에 있는 팬트리장입니다. 팬트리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깊어요. 깊습니다. 깊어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게끔 깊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서 바라봤을 때 바로 우측 측면에 공용 욕실이 있고요. 바로 현관에서 작은 방 보이고요. 그 옆쪽으로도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자, 복도에 작은 방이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나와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안방 있어요. 저희는 이제 천천히 차례차례 공용 욕실 먼저 볼게요. 공용 욕실 샤워기 보이고요. 위에 이제 수납 선반 있고 수건 걸이도 보이고요. 욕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세면대, 변기, 그리고 이제 수납장, 수납장, 거울로 된 수납장 있고요. 현재 욕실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타일에 얼룩 곰팡이 하나도 없어요. 어, 호반써밋 지금 이제 사 년, 이천이십 년 팔월에 입주했으니까 사 년 차라서 깔끔합니다. 네, 여기 첫 번째 작은 방 볼게요. 바로 입구 우측에 이렇게, 어, 붙박이장 있어요. 붙박이장 옆에는 수납장 되어 있고요. 자, 방 크기는 이제 삼십 평대 작은 방들은 자, 자녀들이 쓰기에 딱 좋은 사이즈예요. 침대, 책상, 어, 들어가고도 공간이 상당히 남습니다. 여기 이제 붙박이장 옷장으로 사용하면 되고요. 거울이 달려 있어서 여기 이제 화장대처럼 사용하셔도 돼요. 서랍장까지 다 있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거의 남향에 가까운 방향이라서 해는 아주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로 어, 이렇게 뚫려 있어 가지고 답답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이제 복도 지나서 두 번째 작은 방으로 갈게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 그냥 기본 구조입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지 않았어요. 요 방 같은 경우에는 침대, 책상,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제 장 하나 넣어도 될 그런 크기입니다. 창 보이시죠? 지금 방향이 작은 방들, 거실, 안방까지 한 방향이에요. 해 잘 들어오는 방향입니다. 자, 요렇게 지나서 이제 좌측으로는 주방이 나오고요. 우측으로는 거실입니다. 아, 잘못했구나. 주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입구에 팬트리장 보이시죠? 팬트리장 이렇게 있고요. 자, 문 열어볼게요. 자, 팬트리장이 깊어요. 여기도 그냥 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물건 수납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선반이 여섯 개 정도 되어 있고요. 이쪽에 청소기 놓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문 닫고 이제 우리 세 번째 작은 방. 여기 A타입이고요. 방이 네 개, 작은 방 세 개, 안방 한 개, 네 개인 구조입니다. 자, 방이 네 개이고요. 기본 구조. 붙박이장은 없어요. 붙박이장은 첫 번째 작은 방에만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인 구조. 작은 방 봤으니까 이제 주방에 냉장고장, 여기 냉장고장 보이시고요. 오른쪽으로 여기에다 김치냉장고 두시는 분도 있고요. 그냥 수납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안에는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위에 이 선반 요거를 약간 개껴서 이렇게 제껴서 사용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선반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문 닫아버리면은 깔끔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싱크대는 디귿자형 구조, 가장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형 구조. 네, 상부장, 하부장 동일한 컬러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 복합 레인지예요. 어, 오븐, 그릴, 레인지, 오븐, 그릴, 레인지 모두 가능한 복합 레인지, 그리고 가스레인지, 레인지 후드 돼 있고요. 여기에 이제 거치대, 컵 거치대 있고, 주방에 창문 되어 있어요. 거실과 주방 창문 맞통풍 구조입니다. 이제 우리 다용도실, 주방에 있는 다용도실 볼게요. 다용도실 공간이 여기 보일러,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어, 세탁기랑 뭐 건조기 올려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실외기 공간이에요. 실외기 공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실외기 공간 되어 있고요. 여기 창 개폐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 볼게요. 자, 거실 삼십삼 평 A타입 거실입니다. 에어컨 현재 어, 스탠드형 하나 여기 거실에 나 있고요. 안방에 그 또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소파 놓고, 어, 이렇게 아주 막힘이 없이 뻥 뚫려 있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막힌 게 하나도 없고요. 단지 아래로, 어, 네, 단지 예쁘게 정원 뷰가 나와요. 정원 뷰가 나옵니다. 거실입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에 이렇게 발코니 있고요. 지금 벽걸이형 에어컨 보이시죠? 에어컨 있습니다. 여기 아주 해 잘 들어요. 빨래 전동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어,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수도시설 되어 있고, 여기는 대피 공간이죠. 대피 공간, 네, 이렇게 대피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에서 우리 여기 파우더룸하고 드레스룸, 그리고 안방 욕실 보셔야죠. 욕실 먼저 볼게요. 욕실 내에 이렇게 샤워부스 되어 있고, 물튀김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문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예, 수납장 이렇게, 그리고 욕실 청소할 수 있게끔 수도 또 따로 빼져 있습니다. 자, 화장대예요. 화장대. 예, 왼쪽에 보시면은 정리할 수 있게끔 수납시설 되어 있고요. 서랍장 있고, 이렇게 의자 놓고 앉을 수 있게끔, 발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 나옵니다. 드레스룸.
드레스룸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행거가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각종 소지품 같은 거, 액세서리 같은 거, 음, 보관할 수 있는 수납시설 되어 있고요. 시스템장으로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습니다. 네, 서랍도 하나, 삼 단으로 서랍도 준비되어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창문이 나 있어서 이렇게 환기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이제 다 봤습니다. 자, A타입 내부 구조 알아봤습니다. 호반써밋 최근 실거래가가, 음, 최근 실거래가 알려드릴게요. 삼월 달에 이십 층이 삼억 육천삼백, 사월에 이 층 삼억 천, 오 층이 삼억 이천오백이고요. 유월에 십구 층 삼억 칠천, 칠월에 육 층이 삼억 사천팔백, 팔 층이 삼억 삼천구백에 거래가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매매, 전세, 월세 시세는, 전세는 지금 호반써밋 이억부터 있어요. 이억부터 이억 오천까지. 그리고 월세는 보증금 이천만 원부터 이제 구십, 그리고 삼천에 백십까지. 보증금을 조금 올린다던가 줄인다던가 해서 월세는 살짝 조율이 가능한 세대도 있으니 관심 있는 분은 문의 주세요. 음, 어, 오늘 여기까지 호반써밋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선생 우리 동네로 선생 친절해.